제주도를 삼다도라고 하는 거 알지?
응, 알지. 돌, 바람, 여자.
삼다도라 제주에는 아가씨도 많은데.
지금 좀 달라졌어. 남녀 성비는 비슷해졌고 지금은 돌, 바람, 그리고 자동차야.
제주 지역 등록 차량 대수가 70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제주가 인구 대비 자동차 등록 대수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0.96명당 한 대로 전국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인구 대비 자동차 등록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대.
전국 평균이 10명당 5대인데 비해 제주도는 10명당 10대 이상으로 사람보다 자동차 등록 대수가 더 많은 곳이 제주도야.
아, 진짜? 처음 들어봤어.
너도 운전면허증 있지?
응, 있지.
오늘의 주제는 바로 우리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동수단, 자동차와 관련된 이야기야.
지금부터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들려줄게. 때는 2016년 4월 20일 서귀포시 서귀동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저녁 식사를 마치고 조금은 나른해질 수 있는 시간, 오후 8시쯤이었지. 119 상황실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
따르릉. 네, 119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예, 여기 아랑조을거린디에 여기 옆에 주차된 자동차에서 연기 나면 마신 빨리 옵사게.
화재 신고 전화였던 거야. 신고를 받고 지체 없이 소방차가 현장으로 출동을 하긴 했는데
알다시피 여기는 골목길이 좁은 곳이 많잖아. 아니나 다를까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 거니?
불법 주정차된 차량이 너무 많아서 지금 현장에 진입할 수가 없다.
이면도로에 불법 주차된 차량으로 인해서 소방차가 현장까지 곧바로 들어갈 수가 없었던 거야. 조금만 더 들어가면 현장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 말이지. 심지어 그렇게 불법 주차된 차량이 한두 대가 아니었어.
그냥 강제로 밀고 들어가면 안 돼? 뉴스에 보니까 막 유리창도 깨고 해서 들어가기도 하더라고.
지금은 소방당국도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는데 사건이 있었던 그 시절만 해도 민원이나 소송 때문에 좀 주저하는 경우가 많았어.
결국 소방차는 우회도로를 이용해서 신고 현장에 도착을 하기는 했지만 시간이 지체될 수밖에 없었지.
그러면 그 불이 났다던 그 자동차는 어떻게 됐어?
다행히도 그 차는 연기만 나고 실제 화재로 이어지지는 않았어.
다행이다. 그런데 아랑조을거리면 건물들도 다닥다닥 붙어 있는 곳들이 많고 진짜 불이라도 났으면 정말 큰일이었겠는데?
맞아. 상가와 주택이 밀집해 있어서
실제로 화재로 이어졌다면 정말 큰 대형 사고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아.
그런데 그 소방차를 막고 있던 차들은 어떻게 됐어? 그냥 넘어가는 거야?
아니지. 그날 소방차의 진입을 방해했던 그 차량들은 총 4대였는데 모두 현장 채증을 하고 자치경찰단에 과태료 부과를 요청했어.
그 불법 주차 차량이 세워져 있던 도로로 되돌아가 보면 도로 양쪽으로는 노란색 실선이 표시되어 있었고 불법 주정차 금지 표지판과 함께 단속 구간임을 알리는 현수막도 걸려 있었다고 해.
그런데 그 황색 실선? 나는 그런 거 잘 몰라서 그러는데 황색 실선이면 주차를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우선 노면 표시에 따른 불법 주정차 기준을 설명해 줘야겠구나. 일단 도로가에 흰색 실선이 표시되어 있으면 주정차가 가능한 곳이야. 노란색 점선이면 5분 이내 잠시 정차 가능한데 주차는 금지되는 곳이고, 아까 사례처럼 노란색 실선이면 주정차 금지이지만 탄력적으로는 허용하는 구간을 의미해. 그런 곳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금지, 이런 표지판이 세워져 있는 걸 봤을 거야.
응, 응, 맞아. 봤어.
마지막으로 노란색 실선이 이중으로 표시되어 있다면 주정차를 절대 하면 안 돼.
혹시 6대 불법 주정차 금지 구역이라고 들어봤어?
내가 너무 무관심했나 봐. 잘 모르겠어.
아, 괜찮아. 지금부터 배워가면 되지. 6대 불법 주정차 금지 구역은 소화전 5m 이내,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버스 정류장 10m 이내, 그리고 횡단보도 위
초등학교 정문 앞 어린이 보호구역, 그리고 인도 위로 정하고 있어. 위 구역 내에서 주정차 위반을 하게 되면 승용차 기준으로 최소 4만 원부터
최대 12만 원까지도 과태료를 부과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항상 주의를 해야겠지?
그치. 나도 불법 주정차된 차량 때문에 사고가 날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좀 조심하는 편이기는 해.
맞아. 사실 불법 주정차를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불법 주정차된 차량 때문에 인명피해가 일어나는 경우도 많고 실제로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
불법 주정차 차량에 의해서 또는 불법 주정차 차량의 영향으로 발생한 사고를 유발사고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불법 주정차 차량에 의한 시야가림 사고가 있겠지. 특히 이 시야가림 사고의 피해자 연령대를 살펴보면,
압도적으로 어린이의 비율이 높다는 게 문제야.
아, 그치. 어린애들은 막 걸어가지 않고 무조건 뛰어가잖아.
음.
그래, 이럴 때 불법 주정차에 의한 시야가림 사고 같은 경우에는 속도를 줄이지 못한 채 보행자를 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불법 주정차를 쉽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나 편하자고 아무렇게나 주차를 한 것이 자칫하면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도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니까 항상 불법 주정차 구역이 꼭 아니더라도 여기로 소방차가 지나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도 생각해야 되고 말이야.
그래도 이야기를 꺼낸 보람이 있네. 뿌듯하다.
너도 앞으로 불법 주정차 절대 안 할 거라고 약속할 거지?
당연하지. 이전에도 없었지만 앞으로도 없을 거야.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